<laughs> 방금 무서웠어.
어, <laughs> 졌어.
아는 사람임?
근데 캐롤이어가지고.
아니? 모르는 사람인데?
여기 나유비가 있네.
아, 실수했다. 니들이 아니라 스프리건 사야 되는데. 아야.
잼스 알고 보니 존나 인기인인 거 아님?
전판 스텔라라 그런 거 아님? 닉이?
어,
어?
아, 그런가? <laughs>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루시궁. <laughs> 사라졌어.
어,
우리 딜 부족해서 그냥 궁 쓴 거야.
어? 어? 아, 우리 제이 있구나. 깜짝이야.
아, 씨, 짜증나게.
와!
아이고.
오, 저 있다. 원딜 새끼들.
어?
나는,
나의 궁이.
야, 야, 옆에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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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어, 어, 어.
아, 뭐야. 드레스란 줄 알고 잡았더니 레오노르 였구나.
상자동.
<laughs> 기분 나빠.
아,
어, 무슨 얘기야? 아, 미친. 지옥의 렉.
아, 저 못 들어가겠는데, 영.
야, 야.
거기까지 못 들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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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미친.
에바 존나 멋있어.
와우.
아예 잡티짐.
아,
아, 나 자꾸 레오노를 못 보네?
야, 이제 빅터 궁 쓸 것 같거든. 도와줄게, 루시. 어잉?
<laughs>
<laughs>
미친. <laughs>
이게 뭐야? 진짜 다 한 대, 한 대만 때리면 그하는 거였어.
아, 왜 나 또. 루시나 씨.
에이씨, 맛없어.
타워도 사람을 가려.
두고 보자, 이따가. 타워가 누굴 치는지.
에이,
맞아. 근데 타워가 아까 사람을 가리더라. 저기, 트리비아 군캔을 세 번 한 거.
맞아. 어, 비행 뜰 때마다 지금 바로 알고.
<laughs> 어. 야, 여기 드렉슬러 아직 있거든? 드렉슬러.
아, 미친.
아니야, 놓친 걸 잘했어.
어, 핑.
와우.
오.
아!
우와.
아,
어, 잡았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빼는 중이에요.
아, 2번 타워 남았었구나.
아야, 아.
뭐가 그렇게 아파?
마음이.
어?
<gasps>
아이작, 잘 가.
아니, 아니, 안 가, 안 가, 안 가.
즐거웠다.
아, 이거 어떡하지?
존경합니다. 야, 저거나 먹자.
<laughs>
네.
레오노르가 견제하고 있어서 타워도 못 지겠고.
어? Thank you.
아!
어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기다렸다가 먹었어. 저게 리스폰 시간이 제일 긴 게 되거든.
얘네 지금 엄청 나와 있어요.
나 궁 까고 싶어.
좋아, 좋아, 좋아. 가요, 가요.
나 돌아서 들어간다. 아따, 슈킬다를 위해 진입한다.
레오노르 뒤에, 레오노르 뒤에.
어째서죠?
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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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방치, 방치, 방치.
아, 버릴래.
버리래.
버려.
맛없어. 실수.
방금 이거 이상해.
내가 먹어야지. 아.
아.
<laughs> 정색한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당황했을 뿐입니다. <laughs>
아니야, 분명히 했는데. <laughs> 저기
아닌디요.
저는 잡지를 잡진 않아요.
감히 먹어 이러면서.
어, 나비
<laughs>
거기 뭐 있었어?
잡는 거 아니었어?
정색했어. 아니, 정색, 당황했어.
아, 나비 잡으려고 했는데 아무도 여기 없길래 그냥 보내버렸어. <laughs>
아니야, 잡고 진득하게 있으면은 이속기 빨고 가지.
아,
아, 그럴걸.
이거 실험체 trooper 좀 보고 움직입시다.
왼쪽 내가 갈게. 오잉? 또잉?
아, 젠장, 젠장.
헤헤.
아, 우리 스텔라랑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자꾸 듭니다. 아닌데, 그런 거.
야, 함가, 함가.
와, 얘네 보였어?
안 가, 안 가.
아, 저 군캔 됐어요.
와, 미친.
어,
와우, 단번에 제압돼요. 나만.
버텨보아라.
아, 아, 존나 빨리 떨어지네.
견뎠어, 견뎠어.
어머?
오.
어, 이거 줘야지, 이거 줘야지.
어?
아, 야!
야! 벌지와플 너무하다.
아니, 거기서 누웠으니까.
이 원래 그런 거 신경 안 쓰면서 일부러.
너무 들어갔어?
어?
너무 들어갔어?
나 간다.
어,
아이작 버리고 립 먹으러 가자.
저는
아니요, 아, 버리지 마세요. 아니, 버려도 돼.
<laughs> 본인이 버리지 말라 하지만.
1초 만에 했어, 지금.
어, 잘 가.
순간, 순간, <laughs> 탱커로서의
누워있으면서 뭘 반추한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본인의 위치랑 미니맵을 봤나?
어, 잠깐 동안 사사로운 욕구에 <laughs>
<laughs> 사사로운 욕구.
공격인 것은 생각하지 못하고 그만.
도렉셀러.
와우.
틀고 먹을 사람?
철거? 출품. 원,
그냥 방탈까? 내 딜량 좀 봐봐. <laughs>
보자, 보자.
나 궁 있다.
오.
내 빅터 나대면 간다.
저게 벽 넘어와도 되네?
이게 나대네. 어, 네. 오!
꽝.
나오자.
이가 조금.
조금 그래.
아, 아니, 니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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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제가 공 다 뺐어요, 님들아.
어, 잠깐만, 이거 뺏기는 거 아니? 아, 뺏긴 거, 뺏겨.
깼어.
튀자.
너무 위에서 그랬어.
미안해.
아니, 레오노르 씨 어디까지 오시?
<laughs> 어디까지 없쇼.
말투가 왜 그러시오?
어?
아, 내가 던졌다. 아니, 에바 글로 가길래.
올 줄 몰랐어.
<laughs>
미안해. 내가 맵을 안 봤다.
<laughs>
어, 잠깐만.
루시도 간다. 살았네.
유진은 가잖아.
있어?
유진이 목숨 소중히 여겨.
어, 다 죽었다.
어,
어? 산화했다.
어, 바나나 우유 시켜야지.
다 녹아버렸네.
저게 뭐냐. 나이오비 세네요.
어.
네, 초열이 아파.
벌써 2장 2모 2T 1바지 갔어.
어,
다 들키지. 어, 뺏겼어.
어, 어. 음악 들을 줄 아는 놈들인가?
와우.
나쁜 새끼.
어?
드렉슬러가 내리 먹었어.
어,
죽이자.
죽여버려.
센터. 센터 드렉스.
센터.
센터, 센터 죽여버려, 센터 죽여버려.
기상차.
야, 일어나라! 어?
기상청 안 쓰네.
집에 갔어.
어,
갈게, 갈게. 어, 씨발, 진짜. 내 궁, 꼴을 못 보냐, 진짜. 어.
거기까지 가.
<laughs>
다 등 뒤 노리려고.
이렇게 내 궁 쓰면,
나 쟤 닉 본 적 있다. 팀원 버리기 전문.
어.
타워만 끊고 갑시다. 어? 나이오비? 저쪽으로 가네. 가운데로 안 오고.
예.
예.
아, 아이작 너무 재밌어. 얼라리?
거기 조금.
저 씨발.
야, 아이작 가는데?
어? 나 죽어요.
화살 치킨인디? 야, 못 빠졌어.
아직 안 되겠는데?
궁 못 빠졌어. 빠진 거 없어?
빠진 거 없어.
이런,
아, 미친 트로퍼님.
누가 치안.
나 죽었어요.
아씨.
아.
어,
야, 야, 나 갈 거야.
아.
지킬 거야.
루시가 돌파를 당하고 있는데?
도망쳐, 도망쳐.
루시 잘 가. 그녀를 위해.
<laughs>
트루퍼 뭐였어?
안녕, 안녕.
공성이었지?
아.
방어요. 방어.
아,
어? 빅터 사.
미확인 trooper 진짜 맛있겠다.
예.
어.
아씨.
미친 시야도 뭣도 다 잃어버림.
우리가 사근이라.
한 번에 흥 한 번에 망해서 <laughs> 깜짝이야. 왜 승질이야? <laughs>
<laughs> 오, 저거, 아, 잠깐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네들 세 방이야.
아휴.
레오노르 궁 있네.
근데 레오노로 궁이야, 뭐. 쟤네 원딜 궁이 중요하지. 아, 드렉슬러 존나.
나 왜 데드맨 레그람 아니지?
드렉슬러, 드렉슬러,
응?
어디가, 여기 있구나.
와우. 오.
아, 미친. 구석에 봐, 너, 아니, 벽에, 벽에.
어,
아니, 상자 옆으로 가면 되잖아.
아, 그러면 되겠네.
<laughs>
냅둬봐.
바이.
넌 나랑 놀자.
그래? 알겠어.
쟤네 리스폰 될 때쯤에 레오노르 없애면 쟤네 한타 못해. 죽이자, 지금. 리스폰 꺼버려.
아야.
지금 trooper 하자.
내가 먹고 갈게. 어,
실험체 먹어, 먹게 먹어야 돼. 리스폰이면.
야, 이거 공성!
공성?
나였어? 미안해.
와우.
내 건가?
응.
내 걸까?
헤헤.
아. <laughs>
나 궁 있어.
아야.
어? 잉.
에이, 다 버리고 튀냐.
저 호자 여기까지 오면은 공 깔게요.
아,
아니, 은희?
눈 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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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렉슬러 좀 나왔는데.
안 돼.
안 돼!
아,
뭐야.
어, 미친.
나야.
에오노르
아! 미안해!
나한테도 떼내주면 안 될까?
아,
나 집 갈게.
<laughs>
<laughs> 이거 안 된다.
나, 나 살려주면 안 돼?
아! 나, 아!
빠지자.
아, 너무 억울해. 아.
<laughs> 뭐라고?
음.
오, 에바 개멋있음.
내 공격량. <laughs>
보자, 보자, 보자.
어, 오, 탱커잖아.
오,
님 탱커잖아요.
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우. <laughs> 아, 배 아파.
아, 머리 아파.
어? 드렉슬러 공성함.
어?
이치.
조져. 조져버려, 둘 다.
오, 뭐야. 제이 뛰어오는데 뒤에서 레오노르도 같이 뛰어.
와,
이거 어떻게 버릴 걸 그랬다.
제 살았어.
애매하네.
갑니다요.
뭔 일이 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좀 붙잡고 있다가 죽여보자.
다 튀어.
나 레오노르만 버릴게. 아,
저 세모 뭐야?
나비 반피?
아, 미친, 놓쳤어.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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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도일. 세모 도일.
레오노르 가요, 레오노르.
드렉슬러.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드렉슬러 스펙이 빠졌어요. 아이, 옌병. 난 눈사람. 따뜻한 포옹을 좋아해.
개새끼.
뭐라는 거야?
<laughs>
가운데로 간다.
응?
야,
Yes.
아!
어?
나 잡혀가. 니네 빠져요. 위에 여기 다 있어요.
야, Y존은 아니지. 저거 깨줄 거 아니면
깼는디.
어, 어.
레오노르 컷.
나오기만을 기다렸음.
아,
호자 못 딸 것 같고. 트루퍼를 먹는 게 어때?
나 궁은 있는데.
트루퍼는 어때? 4단계야.
스루포.
알았어.
좋아요.
좋아.
빵 맛있는 노란색 떴네.
공성.
공성.
에바 이거 먹을래요? 궁 셋이야.
왜 쟤는 오자마자 돌아? 미쳤나?
그니까. 감사합니다.
뭐야, 맛있는 거 시켰어?
바나나 우유.
바나나 마루요.
우와.
나 요즘 바나나 우유에 꽂혀가지고.
바나나나. 바나나.
아, 어.
안 오는걸? 두 명밖에 없으니까?
못 오긴 하지.
가자. 가운데
갑시다.
응?
말고, 가운데 말고, 가운데 말고.
아니, 나는 그냥 한번 보러 간 거였는데.
웃기지 말고 빨리 나가.
예.
<laughs> 이쪽이야, 이쪽이야, 그쪽 아니야.
아, 그냥 보러 간 거였는데.
아, 뭐, 아이고, 공지가 해주겠죠.
돌아가는 거 도와줘.
보러 갔다가 해.
몇 번 걸어갑니까?
들어갔다가?
아이씨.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람?
탱커들 확 들어가죠.
아이고, 나 레오노랑 놀고 있는,
아.
아, 미안해.
야, 레오노랑 놀고 있어.
나 죽어.
그래? 나 빠져야 돼?
아니, 안 빠져도 될 것 같은데?